펜싱 오상욱 부상 투혼 상태 공개. 단체전에 포커스 맞출 것 스타인 펜싱 남자 사브르 세계랭킹 일 위 오상욱 이십오 성남시청이 부상 상태를 공개했다. 오상욱은 이십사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역시 김정환 선수가 노련하셔서 갓정환 갓정환 하나봐요. 배울 게 많았습니다. 다시 단체전에 포커스 맞춰서 피해 안 가게 치료 잘해서 더 단단한 한국 보여드릴게요. 라는 글과 함께 사진 한 장을 게재했다. 사진에는 오상욱이 다친 발목을 얼음찜질하고 있는 모습이 찍혀 있었다. 오상욱은 다친 건 다행히 심하지 않아요. 라는 글을 덧붙여 팬들을 안심시켰다. 이를 접한 네티즌들은 항상 화이팅입니다. 다리 부상 장면 아찔했어요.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라며 애정어린 반응을 보였다. 한편 오상욱은 오는 이십팔일 구본길, 김정환과 함께 사브르 단체전에 나선다. 이시호 기자 스타 앳 엠티에스티에이알엔이더블유에스 점 컴.